저는 꾸안꾸의 꽃은 맨투맨이라고 생각합니다.
꾸안꾸의 원탑은 셔츠 아닌가요?
왜냐, 셔츠는 잘못 입으면 되게 그 촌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오늘의 컨텐츠는 커버낫에서 유료 광고 문의가 들어와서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커버낫의 메인 두 가지 아이템을 같이 스타일링에 더해서 가을에 솔직히 이거 있어야 된다, 맨투맨, 셔츠, vs 뭘 입어야 하는지 with 커버낫 광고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요?
커버낫 맨투맨 사랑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쪽 진영은 가을엔 역시 맨투맨이다.
맨투맨이 미래다.
맨투맨 팀입니다.
그리고 이쪽 진영은 가을엔 역시 깔끔하게 셔츠지.
가을엔 셔츠다 셔츠.
진행 방식은 각 진영에서 평상시 자기 입는 스타일링으로 착장을 같이 설명을 하면서 왜 내가 맨투맨 셔츠를 입어야 하는지 그런 좀 방향이 되지 않을까.
그 전에 그 사회자분 스타일이 오늘 좀 좋으신 것 같은데 한번. 아.
사회자분이요?
사회자분이죠 오늘은?
근데 나는 그게 있긴 해. 살짝 난 이쪽이긴 해.
아.
왜냐면 맨투맨 같은 경우는 입기에 따라서 내가 스트릿 쪽도 입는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도 입을 수 있고 슬림하게 딱 붙는 느낌도 좋아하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출이 가능하고 그래픽이 지금은 좀 캐주얼하긴 한데 힙하게 나오는 그래픽을 선택하면 또 뭔가 힙한 느낌으로도 입을 수도 있어서. 근데 확실히 셔츠는 컨텐츠적으로 할 때, 데일리하게 입을 때는 잘 손이 안 가긴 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좀 이쪽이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디를 살짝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 요즘에 내가 좋아하는 컬러, 다크 그린 컬러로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봤고, 보면은 다 톤 다운된 색으로 들어갔거든? 그래서 좀 이렇게 가을에 입기 좋은 색이지 않나 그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커버나 보통 맨투맨을 선택하면 이런 핏으로 잘 선택을 안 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오늘도 내가 아예 안 입던 M 사이즈거든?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스타일링 할 사람들은 사이즈를 정 사이즈 가는 것보다 요즘에는 워낙 맨투맨들이 좀 크게 나오다 보니까 하나 작게 가서 정핏 느낌으로 살짝 좀 어깨는 세미 드랍되긴 하지만, 그리고 소매도 이것도 일부러 걷었습니다. 이거 전완근.
꼭 손을 그렇게 해야 되나요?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벨트랑 같이 해서 웨스턴 무드를 좀 살짝 캐주얼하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스타일이라서 이렇게도 참고해보면 좋지 않나 그거 생각해봅니다. 근데 이게 원단도 얇아서 좋은 것 같아. 에프더블유라고 막 기무 뚱뚱한 원단이 아니라 얇아서 이렇게 좀 슬림하게 입어도 느낌이 잘 나거든? 그리고 여기 앞에만 넣어놓고 뒤에는 그냥 이렇게 시보리 접어서 입어서 뭐 이런 식으로 좀 연출하기에도 용이하게 잘 나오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해봅니다. 아무튼 저는 좀 이런 식으로 맨투맨 내가 요즘 좋아하는 컬러로 스타일링을 해봤고, 맨투맨이 좀 좋은 점이, 아 이거 이거 얘기하면은 여기서 할 말이 없겠다. <laughs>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그러면은 어디부터 하실래요? 나다 싶으면 손 드세요. 오. 오.
저는 편집자 이호고의 셔츠가 원래는 깔끔하게 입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지금 좋아하는 스타일이 약간 아메카지, 약간 캐주얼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통큰 바지, 그 다음에 뉴발란스 신발하고 안에 보면은 이제 캐주얼한 프린트 티셔츠 같이 매치해가지고 더더 캐주얼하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다음에 액세서리는 비니하고 목걸이하고 가방 세 가지를 매치해봤습니다.
그냥 좀 그 느낌이긴 하다. 아니, 딱 일본 잡지 느낌이긴 해.
유명한 잡지. 진짜 병건이 스타일로.
제가 진짜 평소에 보통 이렇게 많이 입어서.
어, 이거 가방끈도 연출인가요? 이렇게 늘어뜨리는 연출.
아, 이거는 그냥 그냥 <laughs> 그냥 됐는데
지금 부사졌는데요, 여기. <laughs> 가방 버클이 한쪽이 부사졌네.
너무 오래 오래 내가
<laughs> 발로 밟았나 봐.
어, 진짜 부러졌네.
진짜 부사졌어.
헐. 저는 여기까지. 다음 사람에게 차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커버낫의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었고요. 하늘색 스트라이프가 있고 회색 스트라이프가 있는데 이거는 그레이 스트라이프 셔츠고, 저는 이제 일부러 크게 입어서 티셔츠도 한 사이즈 더 크게 입고 바지도 약간 넉넉한 핏으로 해서 약간 이지한 그런 캐주얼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뭔가 한남동 카페 이런 룩?
이게 요즘 유행하는 약간 너드 룩? 약간 그런 느낌 아닌가요?
어...
약간
피터 파커 느낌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제가 이, 이 제품이 개인 소장용으로도 하나 있는데 단추가 이번에 노란색으로 나왔더라고요. 제가 입는 거는 하얀색인데 그래서 더 뭔가 빈티지한 느낌이 나서 입었어요. 네, 소매는 풀면은 좀 이상해서 무심하게 대충 해서
진짜 카페 알바생 스타일 딱 그 느낌.
라떼 하나 나왔습니다. 뭐 이렇게.
이 두 친구 다 입는 스타일이 좀 확고한 친구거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사올 때도 일본 그 스니커즈 마네부 그거 샀었잖아. 그런 느낌으로 딱 일본풍 나면서 캐주얼하면서 스트릿 감성 이렇게 좀 살짝살짝 다 섞여있는 느낌으로 잘 입은 것 같고, 기본 셔츠인데도 액세서리라던가 그렇게 활용을 해서 감성 있게 입을 수 있다, 그런 느낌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 이 친구도 맨날 이런 식으로 입거든? 다 뭔가 사이즈 루즈하게 딱 그런 쪽으로 잘 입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좀 하나 빠진 것 같긴 한 거는 깔끔한 셔츠에다가 면바지 입고 뭐 그런 느낌이 빠진 것 같긴 한데, 그거는 기본이라서 그냥 뭐 스타일링을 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C로고 때문에 캐주얼한 감성이 있어서 뭔가 너무 포멀한 느낌은 잘 안 어울릴 것 같아. 캐주얼하게 좀 슬림한 바지 말고 좀 여유 있는 바지 핏이랑 이렇게 넣입해서 깔끔하게 입으면 귀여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뭐 셔츠 어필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기본 핏으로 나왔거든요. 살짝 약간 정fit에서 semi over라고 해야 되나?
소매통은 정핏은 아닌 것 같아. 확실히 보면은 되게 크게 나왔거든, 이렇게. 이거 사이즈 몇이야?
엑스라지요.
아, 그러면은 세미 오버인데 어깨가 그렇게 많이 드랍 안 되는 의류 같아요. 어깨가 심하게 드랍되면 셔츠는 좀 나는 애 옷 느낌이 난다고 생각하거든? 소매통이라던가 품이 널널하게 나와서 캐주얼에서 스트릿? 이런 쪽으로 활용이 가능하지 않나.
이게 이십 수 원단의 짜여짐이라고 해서 되게 잘 안 구겨지고
왜 구겨져 있는데요? 이거는 내가 정확하게 좀 정리를 해주면 이게 원단이 구김이 있어도 크게 안 배기 싫은 원단이 있거든? 어느 정도 구김이 있어도 어색하지 않은 셔츠? 안 예쁘지 않은? 그래서 지금 얘기했던 것처럼 이 원단이 특출나게 좋아서 이런 게 아니라 원단 특성상 어느 정도 구김이 있어도 캐주얼한 맛으로 같이 풀어낼 수 있는 딱 그런 원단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번 다리고 다니기 귀찮잖아 솔직히. 그래서 그냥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스팀 해주고 평상시에 그냥 데일리하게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딱 그냥 이 로고만 호불호 안 갈린다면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은 딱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러면 이제 또 맨투맨 측의 의견을 코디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나가나요?
슉.
맨투맨이 미래다. 짠! 저는 편집자 일 호고요. 제일 짬이 높습니다.
왕짬.
저는 이렇게 평소에 입던 스타일 그대로 이 맨투맨을 입어봤어요. 그래서 바지는 제가 평소에 진짜 자주 입는 스투시 워크 팬츠랑 신발은 요즘 아주 인기 많은 에어포스 올검 레이어드를 해주고 목걸이 살짝 가볍게.
꾸안꾸 세미 스트릿.
근데 아까 그 사회자분이 입으신 요 맨투맨은
아, 디자인이 좀 다르네.
제가 입은 거는 조금 뭔가 날카로운 스트리트한? 얘가 핏이 조금 더 오버합니다. 스트릿 스타일로 입었을 때 자연스럽게 조화가 된다.
보면은 소매 핏도 그렇고 완전 다른 옷이라고 보면 좋거든? 암홀도 들어볼래? 암홀도 그냥 완전 달라. 내가 입고 있는 게 좀 클래식한 느낌에 맞고 이거는 그런 그래픽을 스트리트하게 학생들이 편하게 입을 수 있게 재해석한 그런 맨투맨이라고 보면 좋죠.
안에 근데 <laughs> 지금 살짝 얘기하자면 안에 기모 소재라서 지금 겨드랑이 홍수 났습니다.
따뜻해요? 그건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기모 싫어하는 게 엄청 두껍고 막 빵빵한 기모를 싫어하는데 이건 그런 기모는 아니라 크게 막 거부감은 없는 것 같거든. 어, 만져봐야지 아는 기모. 자, 다음 타자.
아, 깔끔하다.
그만큼 무난하시다는 거지.
저 반대로 짬이 제일 낮은 편집자 사호입니다. 보통 이제 와이드한 핏을 많이 가져오셨는데 저는 사회자님과 비슷하게 tapered한 슬림한 핏을 세미 오버핏인 맨투맨과 같이 매치를 해서 가볍게 캐주얼하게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매치할 수 있는 룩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호님이 갖고 계신 배낭을 뺏어서 매보면 대학생 룩 완성!
어, 근데 진짜 학생 같아.
실제로 학생입니다.
어, 맞아, 맞긴 하네.
이렇게 모자까지 쓰면 딱 이제
음.
<laughs> 모자 쓰니까 군인 같은데요.
해양경비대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다양한 액세서리와 매치해서 캐주얼한 느낌을 좀 많이 냈고요. 기본 C 로고가 가장 기본적인 <laughs> 맨투맨이라서 아마 색상도 되게 다양한 걸로 알고 있어요. 되게 다양한 색상으로 코디를 할 수 있고, 또 이렇게 맨투맨이 색상 코디에 유리하다는 게 셔츠보다 좀 더 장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더 가지고 있습니다.
아, 설명이 깔끔하구만.
맨투맨은 딱 봐도 근데 느낌이 다르죠? 셔츠 입고 있는 거랑 맨투맨 입고 있는 거랑 느낌이 달라. 일단은 넥부터 이렇게 시보리랑 이렇게 쭈리 소재로 떨어지다 보니까 훨씬 더 캐주얼하고 편안하고 데일리해 보여. 근데 좀 그건 있는 것 같아. 확실히 단정한 느낌이 있거든? 저 친구는 좀 옷을 저렇게 스트릿 느낌이 나게 입었는데도 그래도 셔츠가 주는 느낌 때문에 좀 그래도 단정한 게 잡히는 게 있는데 확실히 맨투맨을 입으니까 나이대도 확 어려지고 데일리하고 이지한 느낌이 난다. 그래서 여기 왼쪽에 있는 친구 같은 경우는 평상시 진짜 이렇게 입는 룩이거든? 여기에 저 맨투맨 입었는데 그냥 딱 스트리트하게 잘 나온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냥 딱 대학생 느낌으로 캐주얼하게. 근데 이게 딱 뭐가 있냐면 이거는 그래도 코디가 좀 한정적일 수 있거든? 왜냐면은 스트리트하고 오버사이즈 이런 좀 벙벙한 스타일로 나와서 그래도 좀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지만 이거는 진짜 기본이라 스타일링을 하기에 따라서 되게 다양하게 입을 수 있는? 오늘은 되게 좀 베이직한 코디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가 각자 좀 평상시에 입는 스타일에 맞춰서 스타일링을 한 번씩 해봤고 가을에는 맨투맨인지 셔츠인지 한 번씩 이렇게 또 의견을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맨투맨은 그저 편안한 one tool입니다. 셔츠같이 이렇게 뽀대가고
뽀대라는 말 진짜 오랜만에 듣는데.
<laughs> 그게 무슨 말이죠? 아, 옛날 사람이야 제가. 무슨 말이죠? 그 다음에 회사 갈 때 에어컨 춥지 않습니까? 맨투맨 언제 또 입고 벗었다가 셔츠는 그냥 바로 벗으면은 바로 됩니다.
셔츠는 단추를 이걸 걸었다 뺐다 또 겨드랑이 노래지면은
겨드랑이가 노래져요?
아, 노래질 때까지 입으시나요?
겨드랑이가 노래지나요?
아, 이건 좀
발언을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어. 저는 꾸안꾸의 꽃은 맨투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약간 저희 측에서도 같이 쓸 수 있는 말 같은데요. 꾸안꾸의 원탑은 셔츠 아닌가요?
지금 되게 꾸, 되게 꾸무신 것 같은데요, 지금?
셔츠를 너무 꾸민 티가 나요. 비니에 지금
너무 꾸무셨는데요?
있습니다.
꾸안꾸는 내가 봤을 때 이 친구랑 저 친구?
아, 저 꾸안꾸인가요?
옆에 사람 그냥 대학생인가요? <laughs>
대학생은 요 정도가 딱 꾸안꾸고 제일 많이 꾸미신 분이 지금 꾸안꾸를 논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요. 꾸꾸꾸인데요, 꾸꾸꾸?
이 셔츠를 스타일링을 하면서 좋았던 점, 느꼈던 점.
셔츠할 때 가장 좋았던 점이 저는 코디가 떠오르는 게 좀 많았어요.
아, 이건 공감함. 맨투맨은 진짜 그냥 뭐가 없긴 해. 근데 셔츠는 <laughs> 레이어드도 할 수 있고 뭐 넣입을 할 수도 있고 다양하긴. 아, 그게 확실히 있네. 스펙트럼이 넓긴 하네.
소매도 풀을 수 있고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아예 완전 롤업 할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벌릴 수도 있고 허리에도 두르고 막 어, 막, 어, 막 다 했어 막 다 했어 막.
어, 벗, 벗어서 벗어서 이제 벗어서 어깨
레고.
아까 디테일 포인트 줄 수 있는 게 많다고 하셨잖아요. 하지만 그만큼 신경 쓰고 코디하기 힘들다.
아,
바꿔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맨투맨 오히려 뭐 소매 롤업 하나만으로도 분위기 좀 다르게 가져갈 수도 있고 핏 하나만으로도 되게 다양한 무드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코디가 쉬워지는 장점이 있는 게 아닐까.
친구 말은 이거죠. 쓸데없는 행동을 많이 해야 예뻐 보일까 말까다.
아, 셔츠 팬들에게 상당한 저항을 받을 셔츠 종자들이여 <laughs> 일어나라.
아... 이십만 원.
왜냐, 셔츠는 잘못 입으면 되게 그 촌스러워질 수 있거든요. 외모도 되게 영향을 많이 받고 체형도 많이 타고 남녀노소 체형 구분 없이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죠.
그리고 프린트를 많이 넣을 수 있다는 점.
어, 맞아. 프린트 하나로 느낌이 확확 바뀌는?
할 수 있는 요소가 좀 많이.
저희 이거 세 명만 봐도 느낌이 확확 바뀌잖아요.
어떤 느낌이냐면 셔츠 같은 경우는 다양하게 연출이 확실히 가능한 것 같아. 스타일도 뭐 워낙 요즘에는 이렇게 오버핏 의류를 많이 입다 보니까 스트리트부터 뭐 캐주얼하고 뭐 클래식하면서 아메카지 스타일까지 다 활용이 가능한데, 확실히 근데 그만큼 스타일에 대해서 본인 핏이라던가 코디 방법이 안 잡혀있는 사람에게는 어려울 수 있는 아이템이다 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고, 그리고 맨투맨 같은 경우는 코디가 근데 그만큼 부족하긴 하거든? 솔직히 하면은 그냥 바지에 맨투맨, 티셔츠 빼입하고 이거밖에 없긴 한데, 근데 그만큼 입문자분들이 편하게 걸칠 수 있는, 셔츠에 비해서 핏만 잘 잡아도 되게 잘 입어 보일 수 있는 무난한 의류지 않나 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부분 다 맨투맨 입었었거든? 진짜 맨투맨 정말 많이 입었는데 이번에 캐주얼하면서 오버핏 셔츠라던가 반팔 셔츠 이게 되게 많이 입으면서 셔츠를 진짜 많이 입는 것 같아요. 지금은 딱 그냥 반반인 것 같아. 근데 오히려 좀 트렌디한 느낌 내기에는 셔츠가 더 좋은 것 같긴 해. 맨투맨은 그냥 항상 기본 아이템이긴 하고.
셔츠다 셔츠.
맨투맨이 미래다.
결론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남겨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직원들과 함께 맨투맨이랑 셔츠 커버낫에서 유료 광고 받아서 입는 스타일에 맞춰서 해봤거든. 보시는 것처럼 겹치지가 않아요. 캐주얼한 기본, 살짝 좀 스트릿 루즈한 느낌, 카페 알바생, 뭐 일본 잡지 느낌. 나는 뭐죠? 나는 그냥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냥 어.
딱 좋아하는 짱구대디로.
근데 제가 좋아하는 이런 딱 스타일이라서 캐주얼만 나온다는 커버낫의 그런 인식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요즘에 좀 이렇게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좀 더 다양한 의류가 나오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해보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커버낫으로도 실제로 스타일링이 가능하다 보니까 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말고 다른 것도 이쁜 거 많던데 다 로고 로고 로고긴 하잖아? 근데 이런 거 말고 디자인 그래픽도 보면 예쁜 것도 있거든? 그런 식으로 더 좋아지면 좋겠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이렇게 다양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근데 다음에 이거 해도 좋을 것 같아. 부츠파 있어요, 부츠파? 저 부츠파.
운동화.
너 운동화 쪽이지, 굳이 따지면. 이런 식으로 해도 좋을 것 같긴 해.
사장님은 오스리파 아니었어요?
어, 오투리 부츠 버전 안 나오나요?
운동화로 넘어오시죠. <laughs>
결국 또 오티로 끝나는 건데.